Hello hello. <clears throat> 자, 드디어 또 이렇게 유니폼 마킹 해가지고 또 보내주셨어. 아니 근데 나는 요것도 마킹 해주셨더라고. 일단 마킹 싹. 요것도 또 주셨어. 자켓도 또 주셨어. 77번으로 해주셨어.
사이온 11승 2패, 그 상태 2승 11패 딱 뒤로 바뀌었습니다.
자, 가보자. 일단 밴 pick.
딱 역으로 바뀌었어요.
네. 그래서 보통 저희가 프로팀 기준으로 데이터보다 그래서 이제 레드 쪽에서 언급이 되는 게 저런 사이온이나 혹은 이제 LCK의 아픈 손가락 키아나 같은 게 그 연패 카드로 언급된 카이사 같은 것도 레드 쪽에서 빌드업을 하려는 것 같긴 한데요.
키아나. 이러면 키아나 오리 아지르 쪽으로 자를 것 같네. 아, 그냥 사이온을 자르고 오리 아지르 둘 다 풀겠다. 아따이 한번 떠보자. 이러면 오리 아지르 냅두고 그냥 짜오 유나라 먹으면 돼. 상대가 오리 아지르 중에 하나 선택하면
오리아나를 상대가 만약 가져간다고 했을 때
럼블 같은 게 있는데 CFO의 선택이죠.
뭐 할래? 그러니까 메이지 구도는 LCK한테 못 비벼.
뭐 무난하게 원딜 쪽에서는 사실 유나라도 티어가 되게 높긴 합니다.
다른 리그들은 메이지 구도는. 뜨자 메이지 구도로. 오리 하나?
그래서 이렇게 좋은 픽들이 많기 때문에죠.
해. 많이 해, 많이 해.
네.
짜오 유나라. 인정?
그렇다면 무죄없이 가져갈 수
인정.
네.
있는 한화생명.
인정? 인정.
오.
하지만
아지르 먹는다.
하지만
이러면은 짜오 주고 트런들 할 생각도 하는 것 같아.
네. 정글러는 왜냐면 구도에 따라
3 보고. 아, 그리고 이게 또 넘겼던 게 저 드라이버 선수가 탱커 좋아하다 보니까.
그리고 좀 지금까지의 대회 흐름에서 분위기 좋았던 챔피언들을 보면은 교전도 당연히 중요하겠지만 오브젝트 싸움에서 좋은 챔피언들이 많았는데
그치. 이러면 트런들이 너무 맛있잖아. 트런들 뽑기 너무
있으면 데이터가 좀 떨어져도 본인들이 잘하면 되니까요.
좀 의식한 것 같고요.
자르반.
top이 뭘 할라나?
아예 서포트 그냥 픽까지 보고 싶다면 한타 시너지 쪽을 다 보네요.
럼블? 그냥 무난하게? 슈퍼갤럭시 가죠? 슈퍼갤럭시 럼블?
네. 럼블 자르반에다가 같이 그냥
그래요. 좋습니다. 이제 유나라가 라인전을 좀 잘 버틸려면 서포 two pick을 해야 돼.
CFO는 어떻게 마무리할 겁니까? 드레이븐 역시
예.
나미 했어?
나미?
이것도 재밌긴 해요. 근데 그러니까 애초에 그래서 지난번
그러네요.
룰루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경기에서도 그렇고 평가하는 것 같아요.
나미가 룰루 못 이기지 않나?
네.
아, 그냥 라칸으로 그냥 무난하게.
AL과의 경기에서 썼는데 이게 그런 것 같아요. 요저 라인전 힘을 주려고 나오는 것 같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그냥 죽이면 돼. 우리 자르반 럼블 라칸인데 어떡할 건데.
그렇죠. 생각해보면은 그런 오브젝트 교전에서 강한 기억나는 게 있잖아요.
한다 할래 말래? 화장실 좀 빨리 갔다 올게요.
대표적으로 마오카이라든가. 일종의 세트 플레이 자체는 한화생명이 더 편해. 자체는 한화생명이 편하기 때문에
네.
야!
시원하게 밀고 나가는 거 기대해 봐야겠죠.
하지 말라고요.
그렇죠. 예.
아니, 안 했잖아 내가 아직.
합 잘 맞아서 들어갔을 때 그냥 바로 끝내버렸으면 좋겠습니다.
왜 하냐고.
우리 한화생명. 자, CFO와 한화생명의 1세트 시작됐습니다.
자, 아니지. 하나 둘, 아니지. 한화생명 하나 둘 삼. 한화생명 화이팅!
재밌는 게 이 오리아나 아지르 매치업 같은 경우도 이미 계속해서
되게 깔끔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를 그냥 안 보내주는 식으로 덮치기에도 CFO가 타이밍을 되게 잘 잡았어요.
그렇죠. 덮치고 싶어도 준비가 안 됐습니다. 한화생명은요. 뭐 다른 걸 볼 수도 있는 거고요.
결국 딱 여기까지도 그냥 전형적인
말씀하시죠.
미드 한번 풀어주면 좋긴
mid bottom 주도권을
예.
한데 럼블 보이고 있다.
이용한 용컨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홍큐 지금 사려주는 플레이.
네, 네 명이 쳐다보고 있어요.
오, 잡았다.
근데 이거는
됐어요.
와, 나이스.
이렇게 되면
죽었죠? 예. 자, 펍 올라왔습니다.
이걸 죽어줘?
약간 점멸 각이라든가 상대방의
Thank you.
잡아냈습니다.
아, 그러니까 바로 넘겼으면은 이게 풀 쓸만
한화생명.
움직임으로 봤을 때는 이미 콜은 어느 정도,
했거든? 근데 제카가
그러니까요.
오히려 콜이 약간 견적을 좀 재다가 당한 느낌.
너 플 쓰면 플 쓰고 풀궁 해줄게. 20리전을 걸었어요.
그렇군요.
그리고 오리아나가 <laughs> 그래서
그렇죠, 네.
그냥 유충 빠르게 하나 먹고 째겠다.
예. 전투력 딱 측정해보고 진짜 찍어
예.
Nice try.
누릅니다, 이 팀은요.
일단 여기서 좀 봐야 될 것 같네요.
도망가야 돼. 그냥 도망가야 돼. 이제 하나 먹고.
예, 유충을 치는데요.
그렇지.
상대편도 오는데요.
그렇죠. 다 안 먹고 그냥 적절히 먹고 눈치 보는 게 제일 좋거든요.
너무 좋아요.
하나 정도만 먹었고요.
지금 당장은 아지르가 못 오는 상황이라
예.
빼면 돼. 여유 있어.
나오기만 하면 돼요.
오, 도고 잘 치긴 합니다만 바이퍼의 반격도
아, 근데 도고 잘 친다.
그러게요. 아니, 서로
매섭습니다.
아니 그냥
빠지면서
예.
거의 끝까지 들어와서
전멸, 견월.
그러니까요. 아 이게 와!
어? 와, 잡았어요, 도고.
아니 방금 서로 치속 막 계속 때리면서
와, 씨발 개잘 치네.
그러니까 한화생명은 이거
예.
예.
WWE인 줄 알았던 것 같아요. 이거 적당히 그냥 우리도 하나 먹고 빼는 거지.
예.
이것도 하나.
근데 CFO가 적당히 한 맞추는 정도가 아닌데요,
예.
예.
이거?
누구 맘대로.
이거
자, 준지아까지 왔습니다. 이거 다이브까지 들어가는 건가요?
그렇죠. 자르반이 충격파를 한번 앞으로 피하긴 했지만 그
아지르가 오고 있긴 한데 버틸 수 있을라나?
예.
다음이 문제 같은데 아지르 올
일단
언더라고 대격변.
때까지, 아지르 올 때까지,
예.
와 다시 빠져나가고
아지르 올 때까지만 좀. 아지르 올 때까지만.
연타로 딜라이트 잡고요.
아 근데 아지르도 저기 사이로 혼자서 한번
예.
나이스
바이퍼가 왔어요.
혼자 못 날아가?
나이스. 유나 나왔어.
먹어.
먹어!
제발.
예.
먹어! 아 조금만 더.
아, 짜오를 못 잡았네.
받아서 일단 끌어잡아야
풀.
아무나 먹어.
되는데
아, 오케이.
예.
일단 잡았어.
다시 프리 딜 넣으면
홍큐 풀이 있긴
오리아나 점멸도
그렇죠.
한데 아, 이건 못 잡겠다.
뽑아야 돼요.
어? 레드라 잡았다.
한화생명 쌍포 가동.
잡았다.
홍키요, 너 또 죽어라.
잡았어.
이러면 다음 턴
아지르 풀도 있어요.
아, 전멸 있어요.
그렇지.
잡았습니다.
한화생명.
스파 솔저!
한화생명.
그러면 또 나쁘지 않아.
자, 그러는 가운데 이제 용도 먹으면 1대1이 됩니다.
잠깐만. 아지르 내셔 떴다잉? 뭐야, 해볼 거야? 아지르 내셔 타이밍인데?
일단 한 턴은 계속 이어질 것 같은데요.
예.
할 거면 하고.
맞습니다. 먹으면인데 넘어왔습니다. 준지야.
그리고 신짜오가 갈라진하는 나온 타이밍이라 와!
하자. 쏘자. 아지르인데! 슈퍼 솔저!
그러면서 연계 찌르며 찌르며
좆된다 그냥.
그쵸?
계속 찌르며
예, 잡았고.
토스하는 거 봐봐.
찌르며 계속 프리 딜 넣으면 아지르 프리 딜 지금 못 맞거든요. 유나라랑 같이 때리면 한화생명!
용 먹어. 짜오 노플이죠?
생명 싹 다 녹여버렸습니다.
그리고 슈퍼 솔저 지금 오늘 기름 잘 차있는데요 지금.
돌아왔구나! 슈퍼 솔저!
그리고 게임을 좀 넓게 봐도 어차피 아지르까지 견제하는 CC기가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잠깐만. 보스걸?
그래도
이퀄을 살짝 흘리면서
아, 또 누가 있었군요, 친구가.
네. 그래서 일부러 좀 각을 준 느낌도 있었네요.
안녕. 굿바이.
예.
1대1만 봤을 땐 크산테도 나름 할 말은 있었는데 쉽게 가능한 것도 또
그쵸.
깰만도 할 것 같거든요? 깼다 이거.
아지르 덕분도 있어요. 왜냐면 오리아나 사이드 쪽을 항상 아군이 봐줘야 되는데 아지르는
bottom만 안 죽으면 돼. 아지르만 안 죽으면 되거든요? 오, 근데
네, 또
예, 알아서 하면 되거든요.
여기서 한 번 더 노려봐 우리가?
예.
우리가 역으로?
그러니까 호응도 아지르가 좋고 회피도 아지르가 좋아요.
역으로 해봐 그냥? 해봐.
아래쪽으로 드리블 약간 지연돼서
네.
잠깐만.
한화생명도 적당히 하는
잡고 죽자 그냥.
예, 그냥 죽이고.
게
오케이.
근데 아지르는
잡고 가면
아, 나 빼?
bottom 포기하더라도 그냥 치는 거죠 일단.
예. 이게 다 필요하다.
이번에도 CFO가 눈치는 보고 있거든요.
정조준. 예, 준지야 또.
싸울라고? 아, 일단 뺏었다.
오리아나 먼데 싸워요.
먹었어요.
일단 신짜오가 먹었어요.
예.
아, 물론 길게 싸우면
이퀄.
짜오 노플, 짜오 노플.
데미지 계속 넣으면, 그리고 눈도 아직 못 먹고 있거든요 CFO도.
눈만 못 먹게 하면은 괜찮아요.
눈을 못 먹으면 전력이 움직이질 않죠?
눈만 못 먹게 하면.
여기 다 지키고 있어서
예, 지켜, 디펜스.
그리고 만약에 CFO가 저는 이걸 할 걸 하면서 bottom을 쭉 밀었으면 모르겠는데 결국 오리아나도 왔단 말이에요.
아지르 센 것 봐.
그렇죠. 저 뒤에서 왔어요.
예. 그리고 눈도 없어졌고.
예.
여기까지.
그러면 이제 빠져나가기만 하면 되는데 도구가 옆으로 빠져나가기.
아오! 오케이, good.
그래서 이러면 또 괜찮습니다.
눈 없어졌어요.
만약에
형은 사실상 지우고 자, 신짜오 준지 하나 잡아줘.
아, 근데 이거 먹었으면 진짜 너무 좋았는데 힘싸움 안 되는데 그냥 나온다.
그러니까 원래 이런 구도에서 어?
맞짱 뜨러. 아, 럼블 죽었네.
제우스 2대1 도망갈 수 있나요?
고립되긴 한 것 같은데
저거 먹고?
전멸이 있는데 전멸!
최대한
오?
가보자!
오호!
피하고 요리조리 요리조리
무빙!
아!
걸렸어요.
땡겨지네요.
지금 아지르가 넘어오면
근데 오리가 상태가 그렇게 좋진 않거든요.
예.
진짜 세긴 하거든요.
mana가 없어.
그리고 홍큐?
예, 럼블이 없어도 홍큐를.
오리 먼저. 야, 이거는 막을만 하잖아.
오리아나는 사실상 없는 챔프라고 봐야 돼서
할만해.
네.
4대4라고 볼 수도 있는데 아지르 힘이 정말 좋아요.
아지르 도착했습니다.
예.
용은 반피.
아, 근데 아지르 포지션이 우리 본대랑 좀 같이 있어야 될 것
그래서 크산테가 일부러 좀 길을 열어주는 느낌도 있긴 한데
예.
근데 그래도 다시 맞으면서 쫓겨나오고 있어서
같은데. 너무 잘 때리고 있죠. 너무 잘 때리고 있죠.
기차 아지르가 때릴 각만 나오면 돼요.
한타구도 이미 끝났어요.
제카가 넘겼고요.
예.
그리고 바이퍼가 아래쪽 프리 딜.
제제 약다.
도고 쪽 보다가 나왔어요.
어우.
와우.
아우, 까비요.
피넛이 일단 최대한 드리블은 했고 잡히긴 했어도
네.
가운선생님 잠깐만.
근데 이게 약간 빨려 들어간 건
바이퍼가 앞으로 나가보자. 그것도 보아주면 안 되나요? 아, 끊겼습니다.
예.
있는데 다시 나왔습니다.
그렇죠.
오케이. 아.
대신 용을 먹을 수 있어요.
후후.
일단 용은 끊어야 되니까 한화생명도.
예.
그리고
이퀄라이저 미사일
맞죠?
홍큐.
마무리
더
까비요.
데미지까지
있는데 일단 나가네요. 근데 일단 오늘 도고 선수 컨디션 되게 괜찮아 보이는 거거든요.
예. 또 제우스 쪽 이퀄을 썼습니다만
순간 넘기고 예.
짜오 데려가나?
헬프 죽이고 한 명을
점멸 없는 럼블이라 물론
맞기를
데려간다.
데미지를 와
데려간다. 아.
까비.
신짜오도 나름 좀 잘 큰 상태다 보니까 아니면 끝까지 한번 달려들기에도
예. 자르반 혼자.
크게 한번 그림을 그려보나요?
예.
라칸까지 부르고.
그렇죠.
천천히 천천히 툭툭
크산테라도 한번.
네. 준자는 이미 빠진 것 같다.
그러니까 이게
잡긴 했네요.
예.
이건 잡았는데.
AP로 잡으면 힘든데 AD로 잡으면 오히려 잡을만 하거든요, 되게.
예.
오케이, 이 사실 좋아요.
바이퍼가 와서 소위 땄습니다. 결국 만회는 해줬고요. 건드린 게 어떤 의미일까요?
와, 근데 템포가 오늘 진짜 빠르네요.
뭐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치면서 좀 눈치를 봐도 괜찮아요.
한화생명.
상대도 인원을 재배치하는
예.
오브젝트란 오브젝트는 다 치고 있어 지금.
구간이라 여기 시야가 비긴 했거든요.
깡.
특히 오리아나 점멸 없는 거를 좀 잘 이용할 수 있으면 끌어들인 다음에 싸우면 괜찮죠.
신짜오가
네.
걸리긴 했는데 6천.
예, 제어와드로 보긴 했는데
거의 다 먹었다!
이거 그냥 짜오
이게 확실하게 보인 게 아니고
예.
야가 달라붙으려고 하는데
마크 해주고 먹자.
저
예.
그렇지. 너무 잘 먹었고.
붙잡아서 그렇죠. 사냥 끝!
싸움구도 이미 좋죠.
그리고 그 상태 약간 빨려 들어왔고요.
이퀄! 아, 뜨거 오래 봐.
일단 가둬놓고 나오고.
여기까지만.
터널 자체는
잠깐만.
충격파! 잠깐만요.
좋았는데 위에 싹 모였어요.
예.
나가야 돼, 나가야 돼요.
그렇죠. 충격파 일단 대박을
쟤 존나 쟤, 존나 쟤.
네.
맞아서 빠지면서 kiting 해야 될
째면 돼,
네,
것 같아요.
째면 돼.
일단.
쌍포가 빠지면서 쌍포.
이즈 따라옵니다.
네.
앞비전
아, 죽었다, 아지르.
제카.
이거 아니 진짜 이거 크레이지 충격파를 맞아가지고
오! 한 방 남았어요.
도고 도고 밀어내고요.
제카 밀어내기.
어?
밀어내기.
잠깐만.
예.
다음 비전.
야!
와, 나갔어요.
넘어가자.
예.
이걸 살아?
아니 방금 <laughs> 그러니까요.
와, 이걸 살았어?
예.
오늘 빨딱이다, 그냥.
쓸리는 분위기가 갑자기 나와서
최근에 KT 한타
슈퍼솔저?
하지만 아니었습니다.
미드는 나갔네요.
근데 미드는 날아가네요.
이건 상대가 잘한 게 있으니까 이것까지 납득을 해야 돼요.
예. 잘한 건 인정.
그러니까 원래 싹 다 밀릴 수도 있었어요.
그러면 다음 용은 이제 막 나오거든요.
2차 타워까지 한번 건드려 봅니다.
충격파까지.
제우스가 오는 막타
와, 아니 이게
와, 진짜가?
나와야 돼요.
아니 적당히를 안 하죠?
예.
그래서 인원이 좀 갈렸는데
그렇죠. 이거 좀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허리 쪽을 예,
예.
짜온 잡았고.
타워에서 일단 빨았고요. 다음에
아래쪽이 나가야 돼요.
예,
예.
그 상태가
잘해봐.
잠깐만.
예,
터졌는데요?
이런 수가
엔터포?
끊겨가지고 오니까 약간 당황하는 느낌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지금 우리가 단단하게 하고 있지 않아, 경기를.
네. 예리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1500 정도 좁혀졌고요.
아쉬운 점은 있지만 그래도 아직은 유리하다는 점.
글로벌 골드.
그리고 용도 3대1.
나미 같은 픽 쓸 때 좀 게임을 방어적으로 하다 보면 시야장악 안 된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그래서 더 세게 하는 것 같아요.
이거
피넛이 한번 양 딜라이과 함께
뭔가 위치가
위아래 다 막자?
가자.
예, 위치가 재밌고 일단
누구 예. 피하고
야,
예, 도고 쪽.
피하고
딜라이트 지린다.
일단 도고.
와!
도고 아래로 나왔고 도고
일단 나미는 잡았어. 야,
아래쪽 아지르!
잡았어요.
저 각 보는 것 봐라.
일단 잡았어요. 그 다음 한타까지도 네, 신짜오가 아지르한테 달라붙어서
아지르가 일단 죽긴 한 것 같은데 조냐?
아지르 아직 활용권에 있지 않나요?
쪼꼬미 조냐 한번?
그렇죠.
핑퐁?
유나라 때리는 각이.
이건 다 잡고 바론 갈만하죠?
유나라가 이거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유나라도
와, 근데 이게 신짜오 교전도 좋아서
네,
잠깐만.
드리블하고 유나라도 세게
바이퍼가 원드레시
이게
세거든요.
바이퍼 그리고 제카도
이렇게밖에 교환이 안 돼?
네.
아우 와 16명이 지금 우물을 가버렸습니다.
아니 너무 잘 싸웠는데 이거 이렇게 교환돼?
순간적으로 포지션을 위.
상대가 따라오고 있는데 4용까지 주면 곤란하죠. 기세상 흐름상.
지금 인원이 약간 나뉘었는데
분접해서 한번 가자.
근데 조냐가 있어서
홍키요.
예, 그래서 달라붙어서
솔방울탄?
잡긴 했다.
일단 잡고 그다음에
와, 각 너무 잘 봤는데?
그리고 살아오고
아니 풀이 없었나?
길게
오리아나가?
예, 킹
한번 그렇죠.
솔방울탄이 하나 더?
예, 정교전
예. 오. 이 다음
그래서 CFO도 생각을 한 게 드래곤 주고 위쪽 시야랑 바꾸는 거죠 지금.
예. 그럼 용은 먹었고 용 하나 막아줬고요. 두 명 정도는 재정비해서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즈 짜오 풀 없고 짜오가 가행 떴는데 일단
CFO 이번에 한번 모인 김에
순간 버스트가 진짜 빠르긴
순삭이긴 하거든요 이거?
예, 자 찔러
하거든요.
순식간에 잡히네?
진짜 빨라요.
예, 반피 5천
진짜 빨라요. 진짜 빨라요.
먹어볼까?
4천
먹어보자.
일단 먹었어요.
준지 어디 갔어요?
먹자 먹자.
일단 먹었어요.
그렇지. 야,
예.
일단
나이스.
먹었습니다.
먹었고
너무 잘 먹었고.
근데 위로
럼블 풀 쓸
오히려 그 상태가 너무
이러면
생각 해야 돼.
좋죠?
드라이버도 위험하거든요.
예.
그리고 럼블은 일부러 오른쪽에서 약간 어그로
럼블궁이 조금.
아지르
끌고
들어가서
들어가서
잠깐만.
밀어내기
밀고
근데
와.
와, 예, 그냥 치죠.
삭제!
그 다음에 밀고 들어가면 예.
예, 가자.
김지아까지
전진이다.
앞라인부터 밀고 들어가면 되거든요.
와.
터널 빠지면요.
정리했고 이러면 한화생명 대승
한화생명!
생명 일어나 일어나 치죠.
제가.
잡고 드라이버도 꺾고.
와, 미쳤다. 와, 오늘 진짜 빨딱인데?
방금이 진짜 좋은 의미로 탱크가
오, CF의 반격도 만만치 않았습니다만 결국 1세트의 승리는 한화생명입니다. GG.
7대 대신에 이제 직스에 대한 견제가 좀 약해지긴 하는데 그래서 확실하게 앞라인도 잡고
알리가 가장 무난할 것 같은데?
네.
그러니까 직스를 보고 브라움하기에는 조금 기분이가 그렇게 좋진 않죠.
자, 이렇게 해서 CFO와 한화생명, 한화생명과 CFO의 2세트 밴 픽이 완료됐습니다.
이게 하기에 따라서도 그 강한 라인전이라는 게 좀 중화가 될 가능성도 커서 이 부분은 CFO에게 되게 중요한 역할을.
근데 레넥톤 조금 부담스러운데? 어제는 바이가 박아야 되는데 좀 잘해줘야겠네요.
조합이 사실 좀
됩니다.
하나, 둘, 삼!
CFO와 한화생명의 2세트입니다.
한화생명 화이팅!
그래서 이제 이 게임 내 그런 느낌이었는데,
와! 뭐야?
크랙 동선 한번.
뭐 한다.
근데 여기가 먹혀 있어서
상대 레드 스타트 했거든요?
그렇죠.
<laughs> 야야야야, 이거 먹다가 혼난다.
이게 좀 길게 봐야겠는데요.
먹다가 혼난다.
예.
그냥 도망가자, 제발.
이걸 먹고 올라오는 동선에 와드는 해놨거든요.
이게 잘못하면 그냥 바위만 망할 수도 있어요 지금.
그렇죠.
이거
얘 트런들한테 개발린단 말이야.
이미 별로 안 좋습니다.
예.
잠깐만, 살짝 빨렸다 이거.
말씀하신 크랙 동선이 이게 통하지 않으면 그만큼
살짝 빨리 크랙 동선 실패. 근데 오랜만에 실패해요.
트런들 동선이 반대거나 했으면은 좀 털어먹을 생각도 했던 것 같은데
뭔지 알죠? 조토 저거 했을 때 거의 다 성공했거든?
오히려 이게 준지아가 본인 턴이 앞서는 걸 아니까 그걸로 뭘 하려고 하죠.
실제로 어차피 예
제카 쪽으로
2레벨 타이밍이에요.
지금 불방망이 트런들은 거의
써야 돼요.
잠깐만.
무적입니다.
예.
이게 좀 큰일 난 게 말씀하신 대로 정보가 있는 카정이 아니었잖아요. 그걸 강행한 대가를 좀 치러야 되긴 하거든요, 한화생명 e스포츠가.
그렇죠.
그리고 바이는 해야 될 숙제도 많거든요.
이 레드 털리면
사실
예.
진짜 뼈 아프거든요?
6레벨도 빨리 찍어야 되고 6레벨 이후에 <laughs> 게임도 계속 주도해야 되고 막 할 것도 많은데
그래서 이거
이것까지 뺏기면
이거 스마트싸움 잘해야 된다.
강타 싸움이라도 한번 볼 수 있나요?
예.
그래도 와드가 있어서.
맞대만 안 하면서 좀 스틸만 그리고 탈리아가 올라와 주면
예. 일단 탈리아가 먼저,
그렇죠. 팀적으로 가야죠, 그러면.
예 그렇죠.
Good.
그리고 인수인계 받고
잠깐만.
조금만 때려줘.
오케이, 먹었어.
탈리아가 그리고 먹고 예
먹고 먹고 너 깊었어.
오케이, 됐어.
역으로 때리면
여기까지. 여기까지.
점멸 써.
Good.
그렇죠.
오히려 여기가 나가야 되죠.
Good. 이러면 됐어. 이러면 됐어.
이러면 또 나름 대응은 됐는데요.
뭐 그래도 손해는 보긴 했지만 인생이 망하진 않았다.
그래서 일단 thank you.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진짜 탈리아 바이가 잘 풀린 것까지는 아닌데
작골 들어간다.
그리고
조금 꼬였어도 아예 망하진 않았으니까
시원하네.
이게 좀 더 봐야 되는 게 바위가,
아래부터 여기 시작인 걸 아니까
예.
예, 그러니까 바위게 먹고 나서 할
이거를 털면
일단 걸렸어요.
게 없었거든요.
근데 카이윙이 이걸 또 봐줘요?
근데 이게 예
예, 그래서 여기를 들어온 건데
먹고 째야 돼.
저 뒤에
뗄 수 있냐?
이게 나가지나요?
준지아 있거든요.
이게 나가는 것까지 돼야 되는데.
일단 먹을 건 먹자.
예.
<laughs> 일단
먹을 거 먹고 예
그리고 전멸 넘어가면 상대가 있고요.
예, 근데
그래도 여기로
풀 빠지긴 아, 죽었다 이거.
아, 그래 통과!
그래 최대한
아.
<laughs>
벽에 붙어서 점멸을 써야 되니까
예.
야, 근데 잘한다.
첫 단추가 말려서 예요.
여기 C4도 잘한다.
팀명이 한화생명입니다. 다들 믿음 갖고 계실 것 같고요.
천용은 어쩔 수 없는 거고.
용 하나 줄 수 있습니다. 천용.
이게 이제 그런 양쪽 top이 다 정비를 아직 안 했어요.
그렇죠.
또 크랙, 또 크랙, 또
그리고 유충 쪽을
다
씨발 날먹.
예, 하나.
먹기보다는 하나 먹고 일단 내 흐름 보겠다는 건데
<laughs> 그래, 이런 거 해야 돼.
네, 거기에 딜라이트 왔고요. 준지아는 대기 중.
이런 거 해야 돼. <laughs> 그렇지.
CFO는 계속 bottom이랑 움직임 맞춰서 나가려는 건데 이러면 이제 하나 먹고 두 개 주는 쪽으로 합의를 보는 것 같죠?
원래 하나도 못 먹는 거야, 저거. <laughs> 원래 진짜 건들지도 못하는 거거든요, 저게.
그리고 바이퍼는 그냥 아래쪽으로 갑니다. 위로 올 듯 하다가요.
어떤
강진 쓰면서 그리고 도고 6렙 찍었습니다.
아직 예, 정비가 안
에이, 지옥 폭탄.
야, 좀 세게 맞았다.
된 top이다 보니까
예, help!
예, 그리고
직스?
Help!
탈리아까지 오는데
근데 그래도
제카가 물렸고요.
내렸어요.
네.
렉사이 공을 돌진?
아, 딜이 안 나온다.
잡혔어요.
오 일단 도구가
자,
그리고 이게
갔다, 이거 다 갔다.
버텼고
제카도 막고 있는 거 아닙니까?
아래쪽 탈리아도 나와야 됩니다.
전멸.
피넛도
이게 위에서 대량 실점이 나왔는데요?
쫓아가요. 예.
그렇죠.
자, 타워 쪽으로 공 집어 던집니다.
사실 일반적인 상황에서 직수가 저기까지 와 있는
예.
야,
게 말이 안 되는데
그리고 여기 탈리아 백업도 카이윙이 낙마를 시켰고요.
아, 이렇게 끊었어? 와, 딱 탈리아 왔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도착했으면 또 어떤 상황이 발생했을지.
아, 일단 이번 판은 좀 어려워 보이는데
에서는 박수 칠 수밖에 없습니다. 자, CFO 잘했습니다, 솔직히.
근데 케이틀린이 안 좋아하는 게임 운영을 하고 있어요.
월식 레넥톤? 이러면은 한 번씩 죽일 각이 있거든?
케이틀린 우직하게 내가 뜯으면서 적당하게 라인전 중심이 좋은데
이거 서로 이렇게 자꾸 만납니까?
잠깐만. 죽었는데?
예, 근데 이게 좀 걸린 위치가
그리고 라이즈도 빨라요.
예.
라이즈도 빨라서
자, 점멸 썼습니다만 살아갈 수 있나요?
예, 아, 무엇보다 지금 트런들의 저 방망이가 너무 세서 일단 나와야죠.
예. 예.
나와야죠. 나와야죠.
홍큐 근처 진입.
아, 일단 나와야 되는데 예.
와 이게 잘못하면 다 잡힐 수 있겠는데요?
일단 다 나와야 돼요.
네.
나와야 돼.
예,
다 나와야 돼.
탈출.
흑자 폭발!
폭발 묶였죠?
예, 아유. 예.
아, 이제는 가능한가요, 그게?
다시 위로 나가나요?
차라리 레오나한테 죽어야 되나 싶기도 하고.
예, 차라리 아
아, 경고등이 들어왔군요.
아, 저도 안 보이는데 잘.
물론 인게임의 변수라는 게 워낙 무궁무진해서 뻔할 상황은 아니겠지만 지금 한화생명 같은 조합이 2000 골드를 밀리고 오브젝트 주도권도 확실하지 않고 그런 상태에서 게임이 진행되는 것 자체가 엄청 불쾌하다는 거고
그나마 레넥톤 쪽을 죽이는 게 그나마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아, 이거.
이거 뒤를 노리는 거예요?
예, 캐틀이 죽으면
그래서 그냥 앞으로 돌파.
어? 라이즈 풀 없는데?
이제 희망이 없는데 근데 이게
네.
예, 처형이라도
어떻게 최대한
오케이.
어떻게 된 거죠?
와
와! 아무튼 처형이었고요.
그러면 대각선을
그나마 레넥톤 쪽.
위쪽.
레넥 상대로 할 수 있나요?
이거 딜이 나올라나?
예.
잡았다. 월식이라 잡았다.
몸으로 최대한 버틸 텐데 그래도 다
나이스.
와
쏟아부어서
그래.
그렇죠. 자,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이거밖에 없어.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레넥톤 잡는 거밖에 없어.
알리스타 이용해서 과감한 다이브 잘 했네요.
네.
그래도 렉사이가 이게 사이드에서 자생 능력이 상당히 좋아서
예. 그래서 위쪽도 아래쪽도 꽤 시커멓게 타워를 바꿔놓긴 했습니다.
예.
한화생명.
그래서 이런 식으로 끌고 가면서 돈 좀 따라잡고 그러면서 삼용 타이밍만 한번 끊으면 와 잠깐만요.
네.
야, 좀
말고
약간 낑
때려야 돼.
약간
약간
저.
끼어서 아
꼈거든요. 에.
점.
아.
아, 약간 늘어진 정도.
아.
다 같이 넘어와요.
아, 공간내고.
그래도 어떻게 좀 밖으로. 아니 근데 이게 그냥 맞딜은 지금 저 불방망이가 말이 안 돼가지고
예.
예.
이길 각이 안 보이는데?
전력 풀어주고요.
지금 라인 관리도 그렇고.
탔습니다. 아, 길막.
한 바퀴 돌아서 일단 막을 거 막고
예.
이거 어디로 갈래요?
여기 사이를
어?
이렇게 돌아서
가나요?
일로 간다고?
와!
이렇게도 돌아가는. 오!
와!
잠깐만요. 네.
잠깐만!
와!
집에 가질 수 있나요?
나이스. 한 번만.
잘 트런들!
네.
갑자기
벽화염폭탄.
아, 근데 잡냐?
탈리아 잡아! 일단 잡아!
타워 도와줘.
탈리아 잡혔어. 아 근데 안 잡히네.
그러니까 이게 구도가 완전 반대로 됐어요.
네.
아 저게 안 잡혀요?
뭐야, 또 박았어, 저거를.
그러니까 준지아가 약간 허허실실 전략인가요?
예.
약점을 보이는 것 같았는데 실제로는 그러면서 여기 어그로 다 끌린 상황에서 탈리아를 끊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결국 원했던 타워도 정리한 셈이고요.
좀 겹치기도 했죠. 그래서
예. 그리고 용까지? 아니 뭐라?
저기가 뭐 어디까지 서익인지 저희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성장 차이도 나고 하다 보니까 잡혀야 될 게 안
예. 예.
그러면 직스라도?
죽으니까. 그래도 예, 잡아!
도고 쪽으로! 도고가 중요하다면서요?
일단 잡아!
네, 제우스!
아, 저거 제발.
제우스!
마무리
네,
잡았어요?
예.
예, 잡고!
잡았고요.
나이스.
그래서 이거
일단 잘했는데.
이거 잡고 탈리아도
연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네.
준지야 잡고!
바이퍼도 조금만 도와주면,
나이스, 캐틀.
캐틀 때리면서 셧다운.
나이스, 라이즈.
kiting하면서
여기까지
아 근데 약간
아니면
예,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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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치료 구도가 나와서
피하자.
일단 각도로
오케이.
야, 지렸다, 우스.
흩어지기만 해도 돈 좀 먹었거든요.
네.
그리고 용도
그렇죠.
우스 일단 지렸는데.
아직 지연시켰어요.
용 아직 못 먹은
잠깐만,
이거
거예요.
위험하니까 앞으로
렉사이가 아래로 드리블
렉사이.
다시.
아,
예, 제우스의 지금 특공 작전이 지금 완전
땅굴파, 땅굴파. 땅굴파.
시간 끌어야죠.
어디까지 갈 수
여기 뭐
시간도 잘 끌고
있을지.
없냐?
있고 내가 시간 끌게 용
열매?
예.
쳐봐.
다시 한번.
안돼?
아, 여기까지.
일단 여기까지.
내가 시간 끌게. 용 못 쳐?
그럼 바이가 일단 치고 있긴 한데.
네.
못 먹어.
엄청 많이 끌었다라고 보기는 어려워서 근처에 오긴 오니까.
도망가. 안돼 안돼. 되냐?
예.
예, 그리고 이게 뒤가 막힐 수도 있는데요.
아니면 싸움을 하던지 싸움을.
잘못하면 뒤가
그러니까
아래쪽
막히는데요.
텔로
그래도
저 레넥톤 쪽 한번 보던지.
진입합니다.
C자부시라도 어떻게 좀.
오히려 레넥 점사?
역할 폭탄.
오,
아, 근데 직스 저거
아유, 데미지가 왜 이렇게 아파요?
아유. 네, 지금 직스가 워낙 세서
너무 헬이다 그냥.
네.
예, 오히려 이게 레오나트가
최대한 나와.
딜라인 빨리 와.
일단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아,
딜라인 빨리 와.
나와야 돼요. 나와야 돼요. 이거
야,
밀어내줘.
나와야 돼요.
도망가!
밀어내줘.
나와. 나와. 예.
예.
용 줘도 됩니다. 이거 어쩔 수 없어요.
그쵸. 예. 36.
어차피 막지도 못해요.
자, 더 뒤에서 잠시 대기하고 있습니다.
아, 라이즈 한 번에 탁 못 보나?
한화생명. 시나마나.
본다.
주먹 뻗어요. 주먹 호큐!
어?
야, 띵!
이거 무조건 잡아야 돼요.
점멸이 없어서
무조건 잡아야 돼요.
풀 없어, 풀 없어.
무조건 잡아야 돼요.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바로 잡고 생각해야 돼요.
아, 근데 진짜 씨발
와.
아유,
와.
직스 뭔데
잠깐만요.
잡긴
저거?
아유.
잡았는데 이제 바이퍼의 체력은 저지경 충전.
아, 그래도 체력 좀 채우고. 그만큼 한화생명도 필사적이었으니까. 그리고
쳤어.
대신에 직전에 바이궁을 써서 여기를 이제 CFO가 부르는 거죠.
쳤어. 어떻게 보면 기회일 수 있어요.
예.
물론 아타칸은 저는 불리한 한화생명한테 기회가 될 수 있다고 봐요.
그러면 한번 쳐봐라, 쳐봐라.
원래
어떻게 되나?
오!
지각 변동?
보스!
아, 까비!
데미지! 아, 도고 쪽 체력을.
너무 까비.
칼같이 연계는 안 됐었어요.
예. 아, 아래쪽 제우스
잠깐만. 살긴 해.
스턴 흑점
잠깐만요.
약간 묶이는데요.
이게 그래도 렉사이,
지역화면 폭탄. 와, 궁을 몇 개를 썼어요.
아!
그래도 렉사이.
살았어요.
버틴 거예요.
벌써 살았어.
예, 버텼어요, 버텼어요.
근데
예.
버텼어요.
그리고 여전히 아타칸 쪽을 계속 봐야
예.
아, 이게
되거든요.
아타칸 5천 이쪽도 충전.
저쪽 나갈 수 있나?
아, 근데 이게 구원받고
이거 아타칸 주자.
이거 피넛의
진영을 새로 잡았죠 지금.
예.
결자의 아니 근데 이게 들어가면
아, 이게
예, 아, 이거 주먹 일보
들어가기가
아, 되냐?
직전인데요. 주먹 일보 들어가자.
몰라, 해봐 씨발.
일단
좆됐을 거야 일단.
그리고 한타 지각 변동은 좋았는데
일단 좆됐을 거야.
근데 마무리 데미지
예.
캐트리?
딜이
조금만 더 열심히 때리며
캐트리? 아, 라이즈가 저거 한 대도 안 죽어. 아, 진짜.
아, 이거 실피들 많은데요.
아, 저 하나만.
아, 이거
아,
저기요.
조금 더 안 되나요?
라이즈가.
아, 이게 렉사이가 날아가기도 좀 애매해요.
예.
이게 아슬아슬했다고 봤는데
아, 제카 좋았는데 스킬 샷.
예.
CFO도 참 침착.
자, 물론 옆에 가드를 하나씩 동반하고 있긴 합니다만.
이게 그래서 한화생명도 꺼내면서 탈리아가 벽을 깔고 진영 나뉘는 구도를 원하고 있거든요 지금.
자, 탈리아 대기 중. 네. 공간에고.
잠깐만요.
흑점 들어갔고요.
야,
일단 앞라인
와, 근데 지옥
레넥톤 들어온 레넥톤 잡았다.
광역 데미지 그래도
나이스.
그래도 레넥 점사?
레넥톤에 바로 녹였거든요.
아, 옷 못 썼다.
네.
교환이 되긴 했는데
예, 계속 그래도
근데 일단 잘 잡았어.
한번
일단 잘
이렇게 되면
때려보면요.
잡았어요.
근데 빨려 들어와줘서 예, 이러면 오히려 옆구리
예. 한 명이 많습니다 지금. 비장한 발.
오, 탈리아?
스킬 샷, 옆구리
호키요.
탈리아 위치 너무 좋아.
전면도 띄워.
라이즈, 라이즈, 라이즈.
옆구리
나이스, 딜라이즈.
띄워. 턴.
한 명씩 한 명씩 정리하면
바이퍼.
나이스.
이러면 도고도
주먹.
제발, 제발.
원트리신.
저 죽여. 트런들 개 죽여.
원트리신. 역시 너신. 아홉 박
너, 나이스!
잡고 한화생명.
잡았습니다. 한화생명.
와!
이걸 LL의 한화생명.
아니 이게 오히려 CFO가 좀 빨려 들어와줘서 완전 thank you가 됐죠.
와, 이 한타 이겼어. 잠깐만.
네.
사실 CFO는 직스가 세기 때문에 저렇게 급하게 굳이 할 이유가 없었거든요.
와, 근데 제카가 포지션 너무 잘 잡았고.
근데 본인들이 좀 무리하니까 조금 더 들어와준 느낌 있고 한화생명이 그 과정에서 진짜 툭툭 건드리면 그게 그냥 툭툭이 아니거든요.
딜라이쭈.
맞는 입장에서.
그쵸. 체력이 엄청 빠지면 이게 뭐죠?
잠깐만요.
와, 공중에서 하이제킹을?
와, 저거 끊었어?
예.
그래서
살기만 하면
한 번
마무리
조금만
더!
와, 근데
자, 탈리아도 빨리 와.
잘 수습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쵸?
일단 시야 보면서 위에 레넥톤 있었고 그럼 아래로
오, 큰일 날 뻔했다, 레넥톤.
네.
뚫으면서
야, 근데 이거 기회일 수 있어.
바론을 치면
케이틀린 탈리아가 동해선상에서 좀 때려주면
이거 기회일 수 있어. 할만해.
네.
나름 딜은 나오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면서 바이가 스테이각 보면
네.
할만해.
캐틀이 좀
바이가 스테이각을
툭툭.
때려줬어요 지금.
그렇지. 툭툭. 캐틀 세요.
잘 보면 툭툭 치는
네, 나름 잘
네, 작전상
거 좋아요.
때려줬어.
더 할래 말래
방어야.
툭툭 치는 거 좋아요.
또.
툭툭
그러면
빼요.
치는 거 좋아요. 예, 지금 확실히 툭툭 치니까.
미드 밀자.
네, 그런 그림이 나면 안 됩니다. 자, 먼저 용을 칩니다.
근데 한화생명도 그게 싫으니까 치는 거죠.
덜컥?
네, 공사 중, 공사 준비 중.
예, 아파요.
세요. 캐틀 세요.
그리고 준지아가 일단
어?
들어갔고, 예,
들어와서
트런들 궁 이상하게
1.4
예,
빠졌다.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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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역한
뒤 맞고
일단 먹었어.
폭탄 먹고,
레오나 드랍? 네, 레오나 드랍 시켰어요.
째째째째째째째. 바이 노플이야. 바이 버리고 째야겠다.
빼기. 네, 뒤에서 직스 같이 노리고 있는데
일단 나오고 예, 딜라이트가
어? 구도 개좋은데?
직스 쪽.
들어가서 해집고 그리고 직스만 잡으면
구도 개좋은데?
네, 도구
직스만 잡았어. 렉사이 그렇지.
도구 잡았어요.
잡았어요. 도구 없다.
오스칼!
그렇죠.
그리고 더시 찰칵찰칵.
도구 없다.
유목스님 별풍선 50개
이러면서 그냥 케이틀린
구도 개좋은데요?
감사합니다. 한화가 제발.
밀고 같이 들어가면 잡을 거 잡고 어차피 용도 끊었으니까 회전하면 되고요.
네, 그렇죠. 작전 성공입니다.
와, 우스칼!
이게 poking을 해놓고 싸우고 싶은 CFO와 한화생명이 그걸 아니까 먼저 그냥 지형 장악을 한 다음에 치잖아요, 드래곤을.
어떻게 잡았어? 나 못 봤어. 우스 쪽을 못 봤어. 어떻게 잡았어?
그래서 CFO가 급해져서 트런들이 앞으로 빨려 들어온 상황에서 궁극기라든가 진영이 빨리 무너졌어요.
그렇죠. 예. 네, 그러면서 이제 용을 막아줬고요.
잠깐만 이거 봅시다 일단.
이제 바론을 칩니다만, 자, 홍큐는 텔로 이동을 했고요.
트런들이 지금 궁풀이 다 없어서 그냥 트런들부터 때려도 됩니다, 이거.
예, 다
여차하면.
렉사이 선
들어가자.
예.
진입.
그리고 또 연계?
나이스. 죽여. 다 죽여.
네, 체력이
그냥 다
연계.
없고요.
죽여.
그리고 케이틀린 계속 프리 딜.
캐틀 존나 세다잉?
네,
탈리아 케이틀린 프리 딜.
존나 세다잉. 뜰래? 뜰래?
탈리아 케이틀린 계속 free deal. Free deal.
뜰래!
역포 생명.
Free deal. 한화생명!
이 게임을 이겨?
그리고 제우스 또 들어가서 띄우고요.
이 게임을 이겨!
아 그리고 딜러들의 프리 딜도 프리 딜인데 그 과정에서 딜라이트가 한 번씩 들배지기 하는 게 진짜 뭐 계속 지금 기가
예, 그렇습니다.
와, 진짜 이 게임
막혀요.
그냥 계속 뒤집기
예.
진짜 풀기 어려웠는데.
딱지치기 하고 있습니다.
예.
그냥 다 뒤집어 버려요. 용도 못 갔습니다. 돈 이제는 예, 돈도 앞서나가고 바론까지 먹었습니다.
이제는 역전이에요. 애매하죠.
네, 오히려 예.
어에쿠. 예.
그러니까 이제는 저런 거 한 방 한 방이 엄청
흑터 그냥 어? 야!
어에쿠. 예.
개꼬인!
치명적입니다.
예.
<laughs> 준지아가 잘 나가던 준지아가 체력이 저렇게 빠져버립니다.
예.
들어가!
또
공간 치고
알리스타 너
레넥이 따로 노출됐는데요.
레넥톤도 어이구.
아니 레넥톤 너
어이구, 예.
아 그냥 연계예요.
물살이잖아.
예, 연이어 에어번 연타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토스에 뭐 그냥 땅에다 박아버리고요. 억제기까지 진격. 그리고 아래쪽으로 돌아도 되고요.
한화생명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어요. 그 초반에 그 어려웠던 구도 솔직히 거의 좀 한 반쯤은 망한 느낌이었는데 그걸 다 견뎠기 때문에 이제 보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예, 그렇죠.
와, 이 게임 진짜 답이 안 보였는데 이게
순식간에 6천입니다.
그리고 그냥 질러
와우.
와, 계속 돌아.
직스 노플이거든요.
또 한 번 직스
직스만 잡으면 직스 꼼짝마!
렉사이 렉사이 오스카!
아흥 이후에
직스 잡았다!
잡았고 그리고 라이즈 홍큐까지
그러면 상대 그냥 빡딜
와우 와우 바이
네,
그냥 잡으면
잡고
산다고?
끝이에요.
나면
와우.
와 한화생명
제제 야타.
생명.
그냥 go죠?
<laughs> 예, 가면 됩니다.
그냥 go! 예.
바이퍼 700원 다 붙었고요. 아, 웃고 있는 피넛 시제.
이렇게 해서 한화생명 8강 진출합니다.
세트 중간중간 보이는 기세가 만만치 않았기 때문에 이걸 잘 눌러주는 게 중요했는데 한화생명 불리했던 2세트가 좀 말렸을 때 저는 케이틀린 같은 경우도 주변 환경이 약간 케이틀린이 원하지 않는 구도로 가는 게 있었다고 보는데 그런 상황에서도 본인 할 걸 하면서 탈리아와의 공동 전선을 그리는 상황이 나왔고 그리고 본격적으로 한타를 하기 시작했을 때
아, 오늘 저는 무엇보다 제카, 킹카, 황카가 살아난 게 이게 너무 좋네. 초반 크랙 동선 저는 계속 시도해도 된다고 생각해요. 그걸로 맛있게 했던 판이 많았기 때문에. 그리고 이번 판 같은 경우에는 그런 크랙 동선이 아니었으면 그냥 무난하게 계속 오브젝트
네.
상체 쪽에 한타 집중력이 좀 달랐다고.
뜯겼을 거예요.
在调试的时候，好像有非常多有意思的应援手幅。
然后好像有一位粉丝是知道 Zeka 选手非常喜欢的歌手，然后还说把你的小狗的照片也看出来，但是其实也放出来，所以我们想问一下有没有看到这个应援手幅？
<laughs>
最后的话也问一下，어떤팬분들이치어프를들으면서 제카 선수가 아이유님을 좋아하시는 거 아마 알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네, 아이유님은 데려오고 직관하러 왔습니다라는 써 있는데 <laughs> 혹시 보셨나요?
여기 바로 앞에 계셔가지고 연습하면서 봤는데 또 아이유님 얼굴 뵈니까 더 힘 나더라고요.
혹시 밑에서 강아지를 그 사진을 보셨나요?
네, 까꿍이라고 저희 반려견인데 까꿍이도 봐서 더 힘 많이 났던 것 같습니다.
是的，喜欢的歌手和自己心爱的小狗一起축하드립니다。
가끔 감사합니다. 谢谢谢谢.
谢谢。
那我们一会儿再见，拜拜。
네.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노스맵이 아니라 여러분들, 네, 조금 올라가서, 지금 언급하기는 조금 아쉽잖아.
제카 선수 인터뷰 보니까 까꿍이도 받고 아이유님도 받고 뜻깊었던 것 같은데요. 그런데 2세트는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
맞잖아요. 음?